안녕하세요, 예솔입니다. 음, 저는
시즌 육 챌린저 달성. 에이티에스 출전자. 플레이한 모든 시즌 마스터, 금화 달성. 네이버 게임 전략적 팀 전투 라운지 서포터즈. 엄청 대단하고 게임을 잘할 것 같죠?
어, 아니요, 저는 사실 게임을 잘 못합니다. 그냥 평범한 이십 대 여자예요.
근데 어떻게 매 시즌 마스터 찍음?
롤체는 마스터 가기 참 쉬운 게임이다. 일단 롤체는 마스터만 가면 운 좋으면 금화, 또 노력하면 챌린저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 일단 마스터만 찍으면 주변에서 오, 잘하네? 해주고 강등도 당하지 않죠. 그럼 이 마스터를 쉽고 빠르게 찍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일단 많이 해보면서 익숙해지면 누구나 잘하게 되긴 하는데, 근데 이거는 롤체뿐만이 아니라 무슨 게임을 해도 인생을 살면서도 적용되는 말이거든요.
이 말 들으려고 영상 본 거 아닌데.
저희가 영상을 보는 이유는 시간 단축을 위해서입니다. 저희가 시험을 보더라도 일을 하더라도 누가 가르쳐주지 않으면 처음엔 잘 못하죠. 정말 엄청난 재능이 있으면 처음부터 잘하겠지만 그 사람도 가르침을 받으면 더 잘하겠죠? 무슨 일을 할 때도 무작정 하기보다는 올바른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롤체는 기본기만 다져놓으면 그 뒤부터는 정말 운빨이거든요. 가끔 롤체가 운빨 게임이라 하시는데 운빨 게임 맞아요. 근데 기본기가 있어야 운빨 게임인 거고 실력은 등수, 점수로 나타납니다. 실력이 있으면 이길 수 있다. 롤체 이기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자면 롤체는 우선 강해져야 합니다. 롤체의 기본은 강하게 이긴다 입니다. 이기는 법은 필드를 강하게 한다 입니다. 일단 게임을 한 판 돌리면서 예시를 들어보면, 어 잠깐, 큐 돌리기 전에 메타TFT 켰나요? 이건 랭커들이 쓰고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롤체 좀 한다 하면 다 쓰는 거거든요.
선생님, 전 폰체라 못 깔아요.
안 깔아도 되긴 한데 마스터 가는데 남들보다 수십 배의 노력이 필요하실 거예요. 설치하는 법은 검색창에 메타TFT 검색하고 홈페이지로 가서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앱 클릭 후 설치, 그리고 실행까지 꼭 해야 합니다. 메타TFT 실행 후에 우측 상단에서 일단 언어를 한국어로 바꾸세요.
한국어로 변경해도 좌측 탭은 영어일 텐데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이 세 개 기능만 알면 돼요. 게임 시작 후에 가장 먼저 미니언 잡는 라운드가 뜨죠. 기물이랑 템이 뜨고. 웬만하면 이자 보는 것보다는 다 짚고 가는 게 좋아요. 아무거나 다 짚지 말고 딜탱 밸런스를 고려해서 페어를 집어야 해요. 초반 기준으로 이상적인 딜탱 밸런스는 탱 일에 딜러 하나입니다. 쉽게 이기는 법은 연승 후에 연승 스노우볼로 찍어 누르는 겁니다. 연승하는 법은 빌드업을 강하게 하면 됩니다. 빌드업이 뭐냐면 더 강해지기 위해 차곡차곡 탑을 쌓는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점점 더 많은 시너지를 켜고 성을 높이고 더 비싼 유닛으로 교체한다. 이게 빌드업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고 그 돈을 벌기 위해 이자 보고 하는 거죠. 연승하는 법은 아이템을 바로바로 만드는 겁니다. 특히 범용적인 아이템. 범용적인 아이템이란 어느 덱을 하더라도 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예를 들어 쇼진, 방파, 레드 이런 건 어느 덱을 하더라도 쓸 수 있습니다. 방템은 사실 대부분 범용적인데요. 참고로 초반에 연승하기 위해서는 딜템보단 방템을 만드는 게 좋은데 그 중에서도 특히 태불망, 워모그, 가고일 이 세 개가 이 라운드 한정 좋습니다. 우리는 연승을 할 거기 때문에 원하는 템을 다 만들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크립에서 주는 대로 템을 만들어서 그 템에 맞는 덱을 찾아야 합니다. 바로 이때 무슨 덱이 사기인지 알기 위해서 메타 티에프티를 저희가 깔았거든요. 일단 메타 TFT 켜고 좌측 탭에서 Comps 선택하고 상단 설정을 어, 가장 최신 패치 버전, 그리고 다이아 이상, 그리고 어, 픽률순 이렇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가진 아이템이랑 유닛 붙은 걸 잘 고려해서 이 중에서 하나 정하면 됩니다. 티어가 높을수록 좋은 거고 웬만하면 A tier 이상이 좋습니다. 무슨 덱 할지 정했으면 이제 팔 렙을 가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코 캐리 운영 덱을 할 때 무조건 팔 렙을 가야 하는데 왜 가야 하냐면 사코 이성을 찍기 위해서입니다. 팔 렙 가면 사코가 나올 확률이 이십이 퍼센트로 확 뛰거든요.
팔 렙에서 reroll 쳐서 사코 이성 최소 한두 개를 찍고 덱을 개세게 만드는 겁니다. 혹시 팔 렙 가도 순방을 못한다면 다음과 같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코 이성을 못 찍어서 죽었다거나 집행자 바이를 할 때 팔 렙에 바이 하나만 보고 reroll을 치다가 뭐 다른 애들, 암베사 이런 애들 하나도 안 짚고 가다가 바이도 안 떠버리면 돈이 그대로 마르겠죠. 그래서 같은 템을 쓸 수 있을 만한 애, 암베사 이런 애들도 같이 짚고 가면서 필요할 때 걔네한테 템 넣고 쓰면서 피관리를 하면서 버틸 줄 알아야 합니다. 아니면 돈 증강을 먹고 돈을 너무 막 써서 구렙을 못 간 거 아님? 결국 오 라운드 중반부터는 모두가 사코 이성을 찍는데 그럼 전투 증강을 먹은 쪽이 당연히 더 강하겠죠. 돈 증강을 먹으면 사코 이성을 남들보다 빨리 찍습니다. 남들보다 조금씩 렙업이 빠르니까 피관리가 쉽고 그 피관리한 거로 구렙을 가서 그 힘으로 이깁니다. 아이템도 막 만들면 안 되고 다 계획이 있어야 하는데 상대 에이피가 많으면 용발, 보호막 덱, 고물상 같은 덱들이 많으면 방파, 에이디가 많으면 가갑, 난동꾼 같은 애들이 많으면 거학. 이렇게 상대들을 저격해서 템을 만들면 적어도 걔네는 이기기 쉽고 그러면 피관리가 잘 되고 이길 확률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고 판단은 항상 빠르게, 어, 머버하지 말고 저처럼 자기한테 잘 맞는 덱을 해야 해요. 모든 덱을 잘하면 좋겠지만 했을 때 박는 건, 음, 하지 마세요. 자기한테 맞는 덱만 해서 랭킹 일 위 챌린저 쌉 가능. 저도 덱 하나만 해서 첼 찍었었거든요. 제 말은 덱 수십 개를 모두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덱을 하는 게 맞는 사람, 한두 개의 덱만 하는 게 맞는 사람 등등 다양한 사람이 있겠죠. 그리고 글자를 좀 잘 읽고 글자만 잘 읽어도 마스터는 가거든요. 근데 글자 잘 읽는 게 은근 어려워요. 저도 말하는 게 어려운데. 글자를 읽어도 이해가 안 가면 저희 디코에 오시면 천상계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답해주시거든요. 디코는 어떻게 오냐면 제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디코 링크가 떡하니 있습니다. 간단하게 채널 설명을 해드리자면 패치 꿀덱 정보 공유 채널에서는 실시간 티어 덱과 꿀팁이 올라옵니다.
피드백 요청 채널에서는 천상계 형님들의 훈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롤체 채팅방에서는 롤체 관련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챌린저이신 악뮤님께서 피드백 및 조언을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스터까지 화이팅이고 즐겜하세요.